네, 안녕하세요. 김용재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저번에 이어서 어, 정수기에 대해서, 정수기에 그리고 좋은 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물은 우리 그 영양소 중에 육 대 영양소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육 대 영양소는 탄수화물, 그리고 지방, 단백질, 그리고 비타민, 무기질, 그리고 좋은 물입니다. 우리가 평생 마시는 물이 우리 세포를 건강하게 하는 좋은, 어, 영양소라고 할 수 있죠. 우리의, 어, 무, 몸은 물이 약 칠십 퍼센트로 되어 있거든요. 어, 이 칠십 퍼센트로 구성되어져 물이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마신 물은, 어, 이십팔 일 만에 밖으로 배출됩니다. 그리고, 어, 물의 역할은, 어, 뇌에서 구십삼 퍼센트, 어, 그리고 뼈는 이십이 퍼센트, 심장에는 팔십삼 퍼센트, 근육은 칠십삼 퍼센트, 뭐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건강하고 좋은 물이란 뭐냐? 어, 첫 번째로 유해 성분, 즉 중금속, 염소, 녹, 찌꺼기 등이 없는 물. 두 번째, 미네랄 성분이, 어, 적당히 용-, 용해되어 있는 물. 그리고 세 번째, 수소이온의 농도가 피에이치가 칠 점 오에서 팔 점 오의 약알칼리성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염소로 소독된 물이지만 염소가 제거된 물. 그리고 다섯 번째는 용존 산소량이 높은 물. 예, 고여서는 안 되겠죠. 어, 이렇게 우리 몸에 중요한 물, 어떤 물을 드시나요? 첫 번째, 수돗물. 어, 수돗물은, 어, 노후된 배관으로 해서 녹이 많아요. 녹물이. 녹찌꺼기죠. 녹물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어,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십오 년 이렇게 배관 안에 녹이 많이 이렇게 껴있죠. 예. 그래서 수돗물에 들어있, 들어있는, 어, 염소, 이 염소가 심혈관 질환, 아토피, 그리고 뇌혈장애, 그리고 암 유발을 합니다. 그리고 인체에 치명적인, 어, 트리할로메탄이라는 게 있어요. 트리할로메탄.
트리할로메탄은 이제 어떻게 생기냐면은, 어, 이 배관 안에 녹, 녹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염소 처리하잖아요. 그 염소 처리한 게 녹, 녹하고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제일 급 발암물질인 트리할로메탄이라는 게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요거를 되게, 어, 피해야 될 그런 일 급 발암물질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생수를 많이 먹죠. 그래서 생수는, 어, 수원지, 수질검사에 대한 정확성이 약간 의심이 되고요. 그리고 구제역이나 에이아이 이런 발생, 발생지, 예, 인근 주변지는 또 좀 위험하죠. 수원지는. 그리고, 어, 보관 유통상에 또 문제가 있어요. 또 이렇게 바깥에 내놓, 그러니까 대량이니까 햇빛 있는 이렇게 바깥에다가 내다 놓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햇빛이 계속 쏘이면은 좀 안 좋겠죠. 예. 그리고 세균, 어, 또 발암물질, 또 이런 플라스틱으로 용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 호르몬이 또 이렇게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환경 호르몬. 이렇게 보이시죠? 환경 호르몬. 그리고, 어, 또 정수기 방식, 요즘에는 많은 도시 사람들이 정수기를 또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어, 정수기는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이렇게 앉을게요. 어, 정수기, 네, 정수기는 정수기 필터 방식이 있는데, 정수기, 어, 역삼투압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역삼투압 방식은 물속의 영양소인 미네랄을 제거하기 때문에 칼슘하고, 어, 마그네슘을 이렇게 우리가 섭취할 수 없게 다 이렇게 막아요. 그래서 이게 그 이렇게 통과가 돼야 되는데 너무 이제 초, 조밀 하다 보니까, 아, 이게 그거를 이제 채로 이렇게 통과가 돼야 되는데 너무 이제 작으니까 이 통과가 안 되는 거죠. 어, 나쁜 것만 이렇게 거르고, 어, 이렇게 좋은 거는 이렇게 통과가 돼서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섭취를 해야 되는데 그걸, 그게 지금 안 되는 겁니다. 그 역삼투압 방식은요. 어, 그리고 물 저장 탱크가 있어서 이 제이 차 오염이 돼가지고 세균 변, 번식이 돼요. 세균, 세균 번식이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공사막 필터가 있는데, 어, 이 중공사막 필터는 초기, 어, 초기에는 필터 성능이 좋은데 그 필터 성질, 초기 필터 성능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거기 자꾸 막 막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짧은 필터 교체 주기가 있고, 그래서 이게 좀 단점이고요. 어, 그리고 또 성능이 저하된 필터는 세균이 역증식이 됩니다. 세균이 역증식이 돼요. 막 계속 막혀가지고, 어, 세균이 역증식이 돼서 이렇게, 음, 이런 거를 좀 잘 살-, 꼼꼼하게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어, 이 이스프링, 암웨이 이스프링 정수기는 어떤 필터로 되어 있냐면은 압축 카본 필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해 성분은 거르고 미네랄을 지켜주는 그런 축구장 면적의 여섯 배 표면적을 이제 활-, 활성탄을 압축시켜서 만들었거든요. 어, 그리고, 어, 또 스마트 칩이 있는데, 이 스마트 칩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관리해주는 그 스마트 칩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러스, 박테리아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살균하는 유브이, 무선 유브이 램프가 있어요. 이 물 속인데, 어, 무선으로 돼 있어서, 어, 이렇게 자기 유도 방식으로 해서 이 선이 없이 이렇게 물속을 이렇게 전기가 통합니다. 어, 그리고 그 이제 그 무선, 무선 전력을 공급하는 그 원천 기술이 이제 이 암웨이가 세계적인 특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다른 이 전자 회사들도 그거를 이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는 이제 e-coupled technology라고 하고 이제, 음, 말을 e-coupled technology라고 합니다. 그리고 엔에스에프의 네 가지 항목을 인정을 받았는데, 엔에스에프의, 어, 사십이 번 맛, 냄새 등의 심미적인 요인 감소, 어, 그리고 오십오 번 바이러스, 박테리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비활성화, 그리고 오십삼 번 각종 유기화합물 감소, 남조류 독소, 어, 그리고 microcystin 감소, 식품 용기 코팅제 피에프오에이, 피에프오에스 감소, 여기 이제 그 프라이팬 코팅제 말하는 거죠. 그리고 사공일 의약품 등 신종 오염물질, 어, 열다섯 종 감소, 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이 하루 한 달 전기요금이 육백사십 원밖에 안 돼요. 그리고 직수 방식이고요. 그리고, 어, 굉장히 경제적인 유지비가 이제 되죠. 그래서 만약에 요 이스프링을 사용했을 때 오 년 사용했을 때는, 어, 월 삼만 사천칠백 원이고 일 하루에 천백 원꼴이고요. 그리고 십 년을 사용했을 때는 월 이만 팔천백 원이, 백 원이고 하루에는 구백 원꼴입니다. 굉장히 싸죠? 어, 이렇게 제품 여러 가지 한국에는 정수기가 있는데 잘 꼼꼼하게 따져서 이렇게 우리가 오래 장기적으로 마시는 물이니까 잘 선택해서 마시기 바랍니다. 어, 이상 어, 마치겠고요. 다음에는 더, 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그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용재티비였습니다.